안녕하세요. 임재화 동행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한국에서 살고 계시는 탈북민들께 전달할 이야기가 있어서 이렇게 영상을 만듭니다. 특별히 예수님을 믿고 계시는 그런 탈북민들이 꼭제 영상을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탈북민들 곧 고향 땅, 북한 땅을 다시 밟을 날이 멀지 않았습니다. 여러분들은 믿기지 않으시겠지만, 저는 몇년 전부터 예수님으로부터 온 그런 지식으로 김땡은의 상태를 알고 있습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시죠? 정확히 말씀드리면, 주님께서는 분명히 김여정의 일시 통치 후에 통일이 이제 될 거라고 하셨습니다. 그 음성을 들은 지딱 4개월 후에, 김여정에 관한 그 통치에 대해서 뉴스가 나오기 시작했어요. 지금 화면 보이시죠? 그 당시에 저의 기록물들이에요. SNS에 기록해 둔 것을 캡처해서 지금 영상을 만들고 있습니다. 초기에 제가 이 음성을 듣고 영상을 만들었다가 바로 내렸거든요. 그 이유는 그때도 가짜 뉴스 취급을 했기 때문이에요. 지금도 제가 이 영상을 올리면 욕을 많이 먹을 건 알고 있지만, 어쨌든 제가 들은 대로 여러분들을 세우기 위해서 이 영상을 만듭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한국에서 보시는 것, 들리는 것, 그게 이제 전부가 아니라는 걸좀 아셨으면 좋겠어요. 특별히 그 뉴스라고 하는 것들을 다 믿으시면 안 되거든요. 반은 거짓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보고 들어야 될 것은 뭐 뉴스, 연예인, 뭐 한국 내에서 잘 나가는 사람들, 뭐 TV 쓸데없는 유튜브 영상 이런 거 보지 마시고 매일 말씀 읽으시고 들으세요. 그리고 제 영상 들으신 후에는 이제 그렇게 변화 되실 거예요. 이 땅에서 방황하고 계시는 탈북민 여러분들, 예수님께서 여러분들을 사랑하시고 또 생각하고 돌보고 계십니다. 한국에서 사시는 것이 만만치 않으실 거예요. 그렇지만 믿음으로 이 땅에서 세워지고 준비가 되어야 합니다. 그래야 통일 후에 통일 한국의 희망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믿음을 통해서 북한 사회가 복음으로 점령이 되어야 합니다. 말씀에 굳게 서야 하고, 특별히 한국 내에서 사람을 좀 조심하셔야 해요. 제가 채널 폭파되고 영상을 다시 만들게 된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탈북자, 탈북민 여러분들 때문입니다. 그리고 한국 내에 방황하는 성도님들 위해서 그리고 저의 간증과 이제 커뮤니티 글을 보시고 설교를 만드시는 목회자님들 위해서 하고 있어요. 이것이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고 마음이에요. 이것을 전달하기 위해서 제가 이 자리에 서 있습니다. 주님께서 저에게 너는 한국 교회의 빛이라고 2019년 저는 유튜브 사역을 위해서 태어났다 는 주님의 음성을 들었고 그것을 SNS에 기록을 해 놨습니다. 그리고 제 채널이 폭파되고 제가 제대로 일을 하지 못할 때에도 주님은 에스라 말씀을 반복적으로 주셨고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이렇게 전달하라고 하셨어요. 저의 한계나 뭐 능력으로는 이해가 가지 않았지만 저 개인적으로는 사람들 앞에서 서는 거 정말 싫어하거든요. 그렇지만 이 말씀을 세 번을 받았습니다. 에스라 말씀이에요. 그리고 2022년 11월 22일 유튜브 채널에 영상을 다시 업로드하기를 마음 먹고 이제 회개도 하고 주님께 지혜를 구했습니다. 그리고 12월 4일 날 주님께 언제 영상을 올려야 할지를 구했을 때 바로 다음 날 5일 그러니까 다음 날부터 하라고 하셨어요. 지금 화면에 제 개인 sns 기록이 계속 나올 거예요. 저는 다시 성경을 구체적으로 읽고 기록하고 간증을 매일 올리고 정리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바로 여러분들과 함께 하려고 이렇게 영상을 만듭니다. 탈북민으로서 이 땅에서 살기가 굉장히 힘드실 거예요. 주님께서 여러분들이 이 땅에서 방황하고 계시다고 저에게 말씀해 주셨어요. 지금 눈에 보이는 한국인들의 삶, 또는 뭐 한국 내에서 좀잘 나간다고 생각되는 그런 사람들의 그 인생길을 다 따라가지 마세요. 그곳의 끝은 절망이고 넓은 길이고 여러분을 멸망으로 이끄는 길이에요. 반드시 교회로 이끄심을 받으셨으면 좋겠어요. 오직 예수님만이 여러분을 생명의 길로 인도하시는 진리세요. 어, 다음 세대의 주인공들이 바로 여러분들이세요. 통일 한국의 주인공이 되실 거예요. 지금 한국의 10대부터 이제 탈북민들 모두 다 복음통일의 주역들이에요. 교회 안에 있다고 해서 다 성도가 아니듯이 여러분들은 항상 분별의 은사를 구하시고 기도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탈풍민 교회에 계시는 분들, 그 목회자 분들 잘 따르셨으면 좋겠습니다. 방황하지 마시고 교회에 잘 정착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믿음으로 말씀으로 이 양식이 여러분을 살릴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제 커뮤니티에 거의 매일매일 글을 올리고 있으니 그곳으로도 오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말씀을 낭독할게요. 나가지 마시고 끝까지 들어주세요. 그리고 주 3회 정도 시편을 북한어 성경으로 계속 낭독을 하려고 생각 중이에요. 꼭 들어주세요. 너희는 이 남한 사회의 음란과 타락에 동화되지 말고, 오직 너희 생각을 말씀으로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받으실 만하여 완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입증하도록 하라. 법을 방편 삼아 해악을 꾸미는 악한 통치자가 당신과 연합할 수 있습니까? 그들이 함께 모여 의인의 생명을 치려하고 무고한 자를 정죄하여 죽이려 하나 여호와께서 나의 요새가 되시고 나의 하나님이 내가 피신할 반석이 되셨으니, 그가 그들의 죄악을 그들에게 되돌리시고, 그들의 사악함을 인하여 그들을 멸하시리라. 여호와 우리 하나님이 그들을 멸하시리라. 아멘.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들과 함께 하십니다. 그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통일이 멀지 않았어요. 그날을 기대하고 소망하세요. 북한으로 돌아가게 되실 건데, 그때를 위해서 지금부터 준비하세요. 여러분들이 다른 사람과 다르게 만들어진 어떤 장점이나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진 그것을 하나님 나라와 연결시킬 방법을 알려달라고 지혜를 구하세요. 곧 쓰임 받으실 준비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이 영상을 들으시는 탈북민들과 교회와 어, 목사님들 그리고 마음의 귀와 눈이 띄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주님의 비전을 주님의 마음을 가지게 되시길 바랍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